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외적인 활동에 소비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비디오 시청, 게임, 그리고 휴대폰 사용에 몰두하며 내면에 집중할 기회를 스스로 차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료 기술은 꾸준히 발전하며 신체적인 질병의 치료율을 높이고 있지만 정신 건강 문제는 오히려 악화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혼자 있는 시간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현대적인 기술과 오락거리가 없었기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갖고 내적인 문제를 직면하고 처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혼자 단순 육체 노동을 하거나 생각에 잠길 때 우리의 뇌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균형을 찾아가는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외적 자극이 끊임없이 우리의 주의를 빼앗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명상, 혼자 걷기 또는 혼자 하는 운동 같은 활동은 현대인들의 정신 건강을 위한 필수적인 도구가 됩니다. 이러한 활동은 내면으로 돌아가는 시간을 제공하며 자신과 깊은 대화를 나누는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외적인 세계에 깊이 중독된 현대인들에게 혼자됨은 낯설고 어려운 과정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에는 이 내적인 여정을 도와줄 정신적, 영적 멘토들의 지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안내를 통해 혼자됨의 가치를 이해하고 점차적으로 스스로 내적 성찰의 시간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정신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외적인 자극에서 벗어나 내적인 세계로의 회귀가 필요합니다. 혼자됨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연습을 통해 비로소 현대의 혼란 속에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